X제곱 마이너스 2x 그다음 플러스 1이다. 이렇게 해서 두 개를 연립하셔가지고 fx와 gx를 찾아내시는 게 자, 이 문제인 거예요. 자, 그렇게 정리를 해주시면 될 것 같고, 자, 사실 인식이 제일 중요한 거야. 중요한 건 여러분들이 이것이 무엇인지를 인지를 하고 그 다음에 생각을 한 다음에 판단을 하고 무언가를 연산을 하는 거죠. 그죠? 그러니까 똑같은 거야. 우리가 이렇게 있다가 이렇게 하면 어떻게, 가만히 있네? 이렇게 하면 어떻게? 가만히 있네? 어떻게 된 거지? 이렇게 하면 어떻게? 아, 이렇게, 이렇게, 이렇게. 내가 안 때릴 거라는 걸 아는 거지, 저지. 쌍놈 새끼.
리액션은 그 친구 있어요.
아, 그렇지. 리액션은 그 친구지. 자, 그래서 <laughs> 무언가 어떤 현상을 관찰하고 자극이 오면 그것을 인지를 해야지. 그리고 나서 판단을 한 다음에 내가 무엇을 행동할 것인가 이렇게 이 반응을 하는 거죠. 그거랑 똑같은 거예요. 이것도 마찬가지지. 네가 알고 있는 걸 가지고 인지를 하고 판단을 한 다음에 아, 이걸 해야 되겠구나 해서 이렇게 진행을 해주시면 되겠습니다. 자, 거기 있는 문제들을 좀 풀어보도록 하죠. 자, 1213, 14, 1217, 18 유형 앞에 있는 두 문제씩을 한번 풀어보시고, 자, 다 되신 분들은 뒤쪽으로 가서 이게 basic하고 normal하고 tough 세 가지로 나눠져 있기 때문에 아, basic이 너무 쉽다 그러면 tough로 바로 넘어가시고, basic을 했는데 시간이 조금 걸렸다 그러면 normal로 넘어가세요. 자, 시작해 주시고요.
뭐 어떻게 해요? 두 개씩 푼다고요?
예.
됩니다. 자, 3번은 이제 유형 16번인데 이것도 이제 비슷해요. A부터 X까지 x-t의 ft dt를 뭐라고 인식을 할 거냐. 인식이 문제야, 인식이. 인식이. 한상원, 이거 어떻게 인식할 거야? 이게 뭐야, 이게? 정체가 뭐야?
뭐야?
이거 정체가 뭐야?
뭐야? 정체는 함수죠.
함수야, 함수. 근데 저거랑 차이점이 뭐야? 2번이랑 차이점.
2번이랑 앞에 하나가 붙었어요.
맞아. 앞에 하나가 더 붙었어. 근데 저 앞에 하나 붙은 거를 한꺼번에 처리해도 되나?
한꺼번에 처리하면 안 되죠. 근데
좋아요. 분배. 그러면 이제 사실 이렇게 이렇게 분배를 하셔가지고 이거를 적당하게 정리를 하시고 xfx, xft dt 그 다음에 마이너스 integral a부터 x까지 tft dt라고 쓸 수 있다. 요게 일단 정적분의 성질 중에 하나 들어가 있는 거죠. 자, 그래 놓고 얘는 오로지 t에 대한 함수인데 얘는 오로지 t에 대한 함수가 아니고 우리가 얘를 인식을 할 때 x에 대한 함수, 즉 x가 바뀌면 바뀌는 것이라고 얘기를 했고 적분을 할 때 t로 적분을 할 때 t가 아닌 문자 x는 사실 이 적분의 대상이 들어가는 게 아니기 때문에 밖으로 빼놓고 계산을 해도 된다. 그래서 이렇게 생각을 했었어야 되는 거죠. A